원래? 야, 아빠 온다. 아빠 온다고! 오셨어요. 찢어졌어. 응? 현장 검거야 이거. 이거 현행범이라고. 토리? 토리? Come. 이리 와. 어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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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토리야, 안 돼. 토리야, 토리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<laughs> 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<laughs> 야, 너. <laughs> 와. 지금 이렇게 파고 있어. 이거 봐, 엄마. 얘 좀 봐. 그만. 안 돼. 그만. 안 돼, 진짜야. 이제 아빠한테 혼나. 안 돼. 그만. 안 돼. 안 돼, 안 돼. 이놈. 원래? 야, 아빠 온다. 아빠 온다고. 너 이제 큰일 났다.
어머머머머, 토리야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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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리야. 이리, <clears throat> 이리 나와. 토리야, 진정해. 자, 토리야, 진정하고. 토리야, 간식 보이지? 자, 천천히 이쪽으로 나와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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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이제 천천히 걸어 나오는 거야, 천천히. 아니, 토리, 이거 먹어. 더 맛있는 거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나가서 먹자. 이리 와, 이리 와. 아이고.